오늘 베드로후서 이 장의 말씀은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선생들이 교회에 가만히 들어와서 사람들을 유혹하고 잘못된 진리로 인도해 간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경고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어제 잠깐 소개했듯이 에이디 육십사 년에 베드로 전서가 쓰여지고 베드로 후서가 삼 년 뒤에 쓰여졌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 그 어려움들이 계속되다 보니까 로마의 핍박과 압제가 계속되다 보니까 사람들은 마음에 미혹되고 이제 힘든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고난이 언제 끝날까 하며 믿음을 부여잡고 믿음 생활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또 그 마음에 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잘 믿는데 우리 삶이 이렇게 피폐해지고 어려워져야 되는가에 대한 회의감이 몰려와서 교회에 가만히 들어와서 이단을 설파하는 거짓 선생들에게 미혹되는 사람들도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마찬가지로 우리도 교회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거나 아니면 성도 개인 개인 가정들이 어려움을 당하면 왜 우리가 믿음 가운데 서 있는데 이런 일을 당하는가에 대한 회의감이 일어나고 그 회의감은 결과적으로 이제 의심으로 변질되고 그 의심으로 인해서 믿음을 떠나는 사람들이 생긴다. 혹은 에, 옳지 않은 그런 교리, 이단의 그 잘못된 속임수에 넘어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가 베드로후서 일 장에 표현된 것처럼 이제 자기가 장막을 벗을 날이 멀지 않았다. 즉 자기의 죽을 날이 멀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에게 그 거짓 교리에 넘어가지 말 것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유언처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들 중에 거짓 교사들이 있다. 그리고 그들은 멸망케 하는 이단을 가만히 들여온 사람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 신약 시대, 초대교회 시대에는 우리가 보편적으로 세 가지 잘못된 교리 또는 이단을 이야기합니다. 그 첫째가 헬라의 철학을 기반으로 하는, 그래서 플라톤의 철학을 가져와서 이원론이라고 하는, 즉 육신은 이렇게 깨끗하지 않고 육신은 악하고 마음의 세상 혹은 영적인 세상, 이것만이 선하다고 보는 이 이원론이 팽배해져 갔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플라톤의 이원론이 퍼지면서 육체는 악하고 또 정신은 선하다라고 하는 이 도식으로 설명하다 보면 예수님, 즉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칭하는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실 리가 없다, 이런 도식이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육체로 태어난 것이 아니고 그냥 육신으로 있는 뭐 아무개 누구, 그 누구에게 영이 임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게 영지주의 이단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왜, 왜 위험하냐? 과거 우리나라의 이단의 역사를 보면 성경을 잘못 이해한 사람들이 영생불사, 그래서 믿으면 죽지 않는다, 이 문자 그대로 이해하고 자기가 교주 노릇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 종교 믿으면 죽지 않는다 이거죠. 그런데 교주가 죽어버리니까 이제 이 이단은 오래가지 못하게 되고 뿔뿔이 흩어지게 되는 거죠. 죽지 않는다 했는데 교주가 죽어버렸으니까. 이 단점을 보완한 것이 바로 이 초대교회의 영지주의 사상이에요. 그러면 교주가 죽으면 이 교주 안에 들었던 예수의 영이 쏙 빠져나와서 다음 교주한테 쏙 들어가기만 하면 이것이 계속적으로 유효하다는 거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뭐 신천지 교주인 이만희가 죽으면 다 끝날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이단들은 새로운 교주가 등장하면 그 교주에게 예수의 영이 들어갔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주력해서 강조하는 성경이 요한계시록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마지막에 그 고급 과정으로 만들어서 그 재림 예수의 영이 누구에게 임한, 임했냐, 그게 바로 이만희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거든요. 본인들은 아니라고 하는데 그, 그들의 논리의 가장 마지막이 바로 거기에 있어요. 그래서 재림 예수의 영이 누구에게 있냐, 이것이 영지주의 이단의 대표적인 거예요. 영지주의 이단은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부정하게 만드는 논리죠. 이 철학적인 논리죠.
그런데 이 영지주의 이단이 이방인들 중심으로, 즉 유대인들보다는 오히려 이방 지역의 소아시아부터 유럽에 이르기까지 그 이방인 지역의 교회들에서 많이 퍼져나갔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율법주의예요. 그래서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는 하지만 우리가 율법에 정통해야 된다. 율법을 지켜야 되고 할례도 지켜야 되고 이 율법주의로 회귀하는, 돌아가는 현상이 있었다. 이것을 주장하는 이들은 대부분 유대인 크리스찬들이에요. 그래서 유대교에 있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회심했지만 그들이 믿음의 도를 통해서 구원 얻는다, 이것을 강조하기보다는 그것도 맞는데 여전히 그 율법은 유효하고 그 율법을 지켜야만 하고 할례를 지켜야만 한다, 이렇게 주장하는 자들이죠. 세 번째는 천사 숭배 사상이에요. 그래서 천사를 거룩한 존재, 그리고 하나님과 같은 존재, 신적인 존재로 보는 거죠. 그래서 그것들을 숭배하고 숭상하는 일들이 교회 내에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들을 어떻게 표현했느냐? 호색하는 것과 같다. 그리고 탐심으로 지어낸 말들이다. 이렇게 이 절과 삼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이 호색한다라고 하는 건 밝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잘못된 교리를 설파하는 사람들은 음란한 죄를 범하는 것과 같은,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종종 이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진리가 아닌 다른 것을 따르는 사람들을 음행한다라는 표현으로 그들을 표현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남편이든 아내든 한 남편 한 아내를 사랑하고 존경해야 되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다른 여자들을 두루두루 좋아해서 그들과 관계하고, 예, 그런 것과 다르지 않다고 오늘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탐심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내가 뭔가를 얻으려고 하는 목적을 가진 마음이죠. 그런데 그것은 부당하게 얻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잘못된 교리를 설파하고 자기 주장을 좀 지지하고 따라줄 것에 대해서 자기 세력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말들이죠.
여러분, 꼭 제가 언급한 그 세 가지 잘못된 교리 이단들만 따른다고 해서 그들만 이단을 따르는 거짓 교사를 따르는 게 아니에요. 다시 말해서 아무리 그가 말하는 것이 성경적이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그것을 통해서 자기 세력을 얻고 자기 지지 기반을 다진다고 한다면 여러분, 이건 잘못된 거예요. 이것은 탐심에서 비롯된 거예요. 내 이름을 내려 하고 자기가 뭔가 세력을 얻어서 자기 주장을 갖다가 펼치고자 하는 것, 이것도 다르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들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기 이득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책임을 물으신다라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구약 성경부터 우리 신약 성경에 이르기까지 부단히 우리 하나님께서는 악한 일들에 대해서는 보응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 세상에 죄가 가득 차 있는 상황에서라도 믿음을 부여잡고 지키는 자들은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든 절망적인 상황이든 하나님께서 그를 붙들어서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 예를 롯의 경우로 국한해서 설명하고 있죠. 육 장의 육 절에 이 장 육 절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하시기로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 롯을 사랑하셔서 그 롯과 그의 가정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신 부분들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의인 오십 명부터 시작해서 거기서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망하게 되는 그 도심, 그럼에도 불구하고 롯을 위해서 아브라함이 중보하게 하시고 그래서 그를 그 멸망의 도시에서 이끌어내시죠. 그래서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라고 되어 있어요. 그 우리가 흔히 이제 롯을 평가할 때 그 멸망의 도시에 있었기 때문에 롯도 부당하게 해석하는 경우도 간혹 있거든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 후서에 보면 롯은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의로움을 지키려고 노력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가 그런 믿음을 소유하고 견디도록 아브라함이 옆에서 자기 친족이지만 그래도 중보하면서 기도한 것이 하나님께 응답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구 절에 보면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그랬어요. 그런데 반면에 불의한 자는 어떻게 하셔요? 형벌 아래에 두어 심판 날까지 지키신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들이 얼마간은 그 완전히 소멸되는 심판에서는 이렇게 건지심을 얻겠지만 불의한 자는 에, 그 에, 추수할 때에 에, 그 곡식을 거두어서 알곡은 따로 분류하고 에, 가라지는 거두어서 불에 태우듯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죠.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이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경계의 마음을 늦추지 말 것은, 우리가 비록 저 사람이 뭐라 해도 우리가 듣지만 않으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팔 절의 말씀은 그것을 듣는 사람들 또 보는 사람들이 심령이 상하게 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죄의 속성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죄의 속성은 보고 듣고 하는 사람들의 심령을 상하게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불법한 자들을 경책하고 말 안 들으면 경고해서라도 교회에서 내보내야 다른 건전한 교인들이 그 안에서 심령이 상하지 않는 일이 이제 이렇게 그들을 보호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과거에는 당회가 치리기관으로서의 역할들을 잘 감당했었죠. 물론 시대가 바뀌면서 당회가 치리의 기능이 다소 떨어진 것이 사실이에요. 그래서 교인들이 어떤 불법한 일을 저질렀다, 잘못을 저질렀다. 예, 당회는 당연히 소집해서 그 행위에 대해서 강하게 경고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런데 뭐 당회가 사랑이 없느니, 예, 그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저는 더 강, 강하게 나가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당회가 과거에 그 치리기관으로서의 에, 그 위치도 굳건하게 세울 필요가 있다. 교회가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공동체의 안위를 위해서 불법한 자들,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 불법을 행하는 자들, 또 그 행동이 성도들에게 덕이 안 될 때에는 강력하게 경고해야 되는 거예요. 경고해도 안 들으면 예, 어떻게 하든 교회가 예를 들어서 수찬 정지도 될 수 있고 성찬식에 참여하지 못하도록 배제하는 것도 있고, 안 되면 정말 교회에서 나가게 하는 출교도 명령해야 되는 것이 맞아요. 제가 전에 있던 교회에서는 오래된 교회 그 당회록이 한자로 쓰여진 당회록도 있어서 그것을 번역하는 과정에서 몇 가지 아주 특이한 점을 발견했어요. 그러니까 치리에 대한 기록들이에요. 거기 보면은 예배에 연속으로 세 번 빠지거나 하면 경고장이 날아들어요.
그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주의를 범하는 것이 교인으로서 바른 행실이 아니라는 걸 경고장을 이렇게 보내서라도 알게 해야 되는 거예요. 또 믿지 않는 사람 중매에도 경고, 또 자기 건물 가지고 있는데 뭐 술집이나 이런 바르지 않은 용도로 임대해줘도 경고. 예, 이런 일들이 빈번했어요, 과거에는. 지금은 그냥 그러려니, 그냥 그 사람의 일이거니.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뭔가 우리가 잘못된 것들에 대해서 경책하고 경고하고 그들이 진리 안에 서도록 붙잡아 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그 발락, 여긴 발람, 발람은 선지자고 그 발락, 모압왕 발락의 사주를 받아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발람은 어때요? 자기에게 뭔가 대가가 있으니까 이스라엘 저주하러 가는데 그 잘못된 행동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막으셔요? 주의 천사를 통해서 그 나귀, 그 나귀로 하여금 그 주의 사자를 보게 하죠. 그래서 그 길 가지 못하고 또 나귀의 입으로 사람의 말을 하게 만들죠. 그래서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했다. 이렇게 오늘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불의한 것을 가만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세요. 그 미친 행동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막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십칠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물 없는 샘 혹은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로 인해서 안개와 같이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는 이런 불법한 사람들과 어울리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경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마지막으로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우리에게 경고하는 말씀은 이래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인해서 그 불법한 곳에서 우리를 꺼내어 주셨는데, 그래서 구별된 삶을 살게 하셨는데, 이들이 다시 불법한 대로 돌아가려고 하는, 여기서는 엄밀히 말하면 율법주의자들이에요. 그들이 구원 얻지 못하는 그 율법, 부여잡은 율법들을 내려놓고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게 했는데 이들이 도로 율법으로 돌아가려 했다는 거예요. 그런 행위들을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하냐면, 개가 그 토하였던 곳으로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다시 돌아가는 행위와 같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또한 다른 성경에는 그들이 한번 믿었다가 돌아서서 성령을 훼방하는 일에 참여하면 그들은 죄사함을 얻지 못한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적어도 우리가 믿은 만큼 믿음이 성숙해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 세상은 우리가 믿음의 연단으로 살아가는 그런 세상에 반대로 이들은 불법에 대해서 연단이 된 사람들이에요. 세상은 더 악해져 가요. 악한 사람은 더 악랄해지고 더 교묘해지고, 그런 세상에 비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지 않으면 그들과 우리가 대결해서 영적인 전투에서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연단이라는 표현을 하는 거예요. 부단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기를 바라시는 겁니다. 그래야 더 악해져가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견뎌낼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의 그 구구절절 이 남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자신이 떠날 때가 가까이 와서 그들에게 꼭 전해줘야 될 이 핵심적인 말씀들을 전해준 것처럼 우리도 이것을 가볍게 여기지 아니하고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이 음란한 시대, 이 하나님을 버리고 믿음에서 떠나는 이런 세대에서 믿음을 가지고 생활하며 또 서로 격려해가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